안녕하세요. 돈 버는 아이디어 연구소입니다. 동영상을 쉽게 만드는 방법을 여러 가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특별한 편집 없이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또 한 가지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는 아마 여러분도 익숙하실 거예요. 바로 어도비인데요. 어도비에서도 카드뉴스나 동영상을 쉽게 만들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셨나요? 이번에 사용해볼 서비스는 어도비 스파크입니다. 어도비 스파크에 접속해서 로그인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은 무료니까요. 얼마든지 가입을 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어요. 아래쪽에 이렇게 몇 가지 프로젝트들, 이미 만들어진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이 프로젝트는 제가 어도비 스파크를 처음 알게 됐을 때 제가 서비스하고 있던 어떤 제품을 홍보하는 영상을 만들었던 것들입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위쪽에 있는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프로젝트를 새로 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어도비 스파크에서 만들 수 있는 포스트, 페이지, 비디오 이 세 개 중에서 원하는 걸 만들면 되겠습니다. 포스트나 페이지는 제가 만들어 보지 않은, 이제 한 번씩만 연습을 해본 거라서 설명을 하지 않고 여러 가지 만들어 봤었던 비디오, 이 비디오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프로젝트 이름을 정하게 돼 있어요. mmlab이라고 정하고 넥스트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도비 스파크에서 이 비디오 프로젝트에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템플릿들이 나오고요. 아이디어 홍보나 뭐 강의 영상 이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설명을 위해서 그냥 아무것도 없는 빈 템플릿에서 시작을 할게요. 네, 동영상 설명이 나오는데 일단 넘어가고요. 화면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제 중앙 부분에 편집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 아래쪽에 이제 슬라이드, 동영상 슬라이드들 미리 보기, 작게 미리 보기 할 수 있는 그 상태 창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메뉴는 이제 위쪽에 레이아웃, 뮤직, 테마 이렇게 있죠. 전체적인 설정을 할 수 있는 메뉴고요. 레이아웃은 이제 하나하나의 슬라이드의 디자인을 선택을 하는 거고, 뮤직은 이제 배경에 깔릴 음악, 그리고 테마는 슬라이드가 넘어갈 때의 효과입니다. 지금 이렇게 나오죠? 어떤 식의 효과가 나오는지, 슬라이드 한 장 한 장 넘어갈 때 어떻게 넘어가는지 보여주는 겁니다. 레이아웃으로 돌아와서 이제 이쪽 화면을 수정하는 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사용할 때는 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어도비 스파크라는 이 스탬프가 없었어요. 이번에 다시 들어와 보니까 이런 스탬프가 무료 버전에 들어가도록 변경이 되었더라고요. 크레딧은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정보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슬라이드고요. Outro는 이제 어도비 스파크 광고 슬라이드죠. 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슬라이드가 한 장만 있고요. 추가하려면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슬라이드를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슬라이드 이 화면에 플러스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이제 비디오나 텍스트, 뭐 포토 아이콘 이렇게 네 가지 종류를 더 집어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중앙에 이 마우스 아이콘을 누른 상태에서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직접 녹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이 2S, ES 이거는 이제 슬라이드의 지속 시간이에요. 슬라이드 시간이고 2초에서 최대 10초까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 2초는 너무 짧으니까 슬라이드 하나를 5초로 해놓고요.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 슬라이드 어떻게 편집하는지 간단하게 진행을 해볼게요. 이 플러스를 눌러서 비디오는 여러분들 PC에 있는 걸 올려야 되고요. 최대 30초입니다. 그리고 텍스트는 작성을 쭉 하시면 되고, 포토는 사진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를 바로 업로드 할 수도 있고, 이 Find Photo 메뉴를 이용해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팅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플리커하고 픽사베이, 여러분들 무료 이미지로 많이 사용하시죠? 이곳에 있는 이미지를 쭉 가져와서 보여줍니다. 선택을 하면 슬라이드로 들어가게 돼요. 네, 배경 이미지로 들어갔죠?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네, 텍스트나 아이콘 이 둘 중에 하나를 이제 배경 이미지 앞쪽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를 누르면 텍스트를 넣을 수가 있죠. 텍스트 입력이라고 누르고 외부를 클릭을 해주면 네, saving 뜨고요. 아래쪽에 미리 보기 화면이 변경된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텍스트 입력이라고 들어갔죠. 그러면 여기서 슬라이드를 바로 실행을 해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실행을 해볼 수가 있고, 이 마이크 버튼, 마이크 아이콘을 누르고 있으면 녹음이 된다고 했었죠? 네, 누른 상태에서 초가 지나가요. 이제 시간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놓으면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상태에서 초가 지나가요. 이제 시간이 올라옵니다. 네, 이렇게 소리가 나오게 되고요. 오른쪽 이 시간 표시 클릭을 해주면 지금 녹음했던 내레이션 녹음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이 풀 스크린하고 스플릿 스크린을 각각 눌러보면, 네, 지금 풀 스크린이고 스플릿 스크린을 눌러보면 양쪽으로 나뉘게 돼요. 텍스트와 이미지가 이렇게 반대로 나뉘게 되고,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또 좌우가 바뀌죠. 네, 그 아래 캡션은 네, 이렇게 배경 이미지에 캡션, 텍스트가 일부 들어가게 되고, 맨 아래쪽에 title and text는 이제 제목하고 텍스트 두 가지만 포함이 되는 레이아웃입니다. 지금 이제 텍스트 위에 하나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추가로 텍스트를 하나 더 입력하게 되어 있는 거죠. 네, 부제목이라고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네, 텍스트와 부제목이 들어가 있죠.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추가로 슬라이드를 하나 더 늘려볼게요. 네, 플러스를 누르면 두 번째 슬라이드가 추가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번에는 배경 이미지를 하나 넣고 아이콘을 넣어보겠습니다. 아이콘도 무료로 제공되는 아이콘이 쭉 나와요. 그래서 이 아이콘을 별도로 검색을 통해서 아이콘을 찾은 다음 원하는 아이콘을 클릭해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여기 아이콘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아이콘이 들어갔죠? 네, 여기도 시간을 5초 정도 늘려보겠습니다. 5초 정도 늘리고, 네, 그러면 지금 두 장, 총 10초, 그리고 크레딧과 outro까지 포함된 영상이 만들어진 거예요. 크레딧이 3초고 outro가 2초니까 총 15초의 영상이 되겠네요. 아래쪽 상태창에 있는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이 전체 15초의 영상이 다 플레이가 될 겁니다. 14초라고 나오네요. 네, 지금 슬라이드가 아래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전환 효과가 들어가 있죠. 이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뮤직 레이아웃 옆에 있는 뮤직을 선택을 해주면 이제 배경에 깔 음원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사운드 크기 조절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음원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 뭐 음악 느낌에 따라서 몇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매 항목에 마우스를 올리면 왼쪽에 플레이 버튼이 나와요. 이걸 누르면 미리 듣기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원을 변경하겠다. 지금 이 Playful의 Relaxed가 선택이 되어 있는데 이걸로 변경을 하겠다고 하면은 이 Woodland Jam 이걸 클릭을 하면 백그라운드 음원이 변하게 됩니다. 한번 플레이를 시켜볼까요? 네. 그리고 이 테마, 마지막으로 테마를 선택을 해보면 마우스를 올리고 있으면 어떤 식으로 변화가 일어나는지, 장면이 전환되는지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게 선택이 되어 있는 거고, 이 flare, 뭐 포커스 이렇게 바꾸면 마우스를 올리고 있으면 이렇게 나타나는 그 전환 효과, 애니메이션 효과가 달라집니다. 조금 확실하게 볼 수 있도록 이 마운틴이라고 되어 있는 NOIR 요거를 선택을 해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클릭만 해주면 전체 템플릿이 변하기 때문에 뭐 아주 간단하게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를 한번 눌러볼게요.
네, 가운데에서 잘라줘야 되는데 제대로 안 나옵니다. 대충 이렇게 바뀐다는 거는 알 수 있겠죠. 나중에 완성된 영상 한번 보면 아실 겁니다. 모든 게 끝났어요. 이제 여기 원하시는 그 슬라이드 스크립트를 많이 써 놓으셨으면 여러 개를 쓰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프리뷰 해도 되고, 이제 뭐 쉐어를 통해서 소셜미디어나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쉐어 버튼을 눌러서 영상을 완성하겠습니다. 타이틀은 MMLab이고 이 서브타이틀 바꿔주고요. 뭐 off하면은 안 보이게 할 수 있어요. 네, 어도비 스파크 웹사이트에 이 만든 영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건데 이것도 뭐 공개, 비공개로 하죠. 그리고 이 create link는 지금 없죠. 이 카테고리를 비즈니스 선택을 해주고 create link가 나옵니다. 지금 바로 다운로드를 눌러도 되고 create link를 누르면 네, 여기 링크가 나와서 이 링크를 그냥 쉐어하면 영상을 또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디테일, 아까 이 제목이나 서브타이틀 이런 것들 변경할 수가 있고요. Return to link로 가서 이 다운로드를 누르면 네, 이렇게 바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mmlab이라고 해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한번 시켜볼게요. 네, 이렇게 영상이 나옵니다. 네, 첫 번째 슬라이드로 다시 돌아가서 이 텍스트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텍스트 입력이 이게 폰트가 설정이 안 돼요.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폰트를 사용을 해야 된다는 게 조금 의아한 점이죠. 유료 결제를 하면은 이제 또 다른 폰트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한글 폰트가 많이 준비되어 있는지는 사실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오디오와 비디오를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음원이나 이미지를 이제 실제로 우리가 자주 쓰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에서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 있고요. 처음에 언급했던 것처럼 가격, 유료 서비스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알아보죠. 여기 스탬프 누르면 업그레이드가 바로 나오는데 눌러볼게요. 그럼 가격이 나옵니다. 네, 원화 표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료 버전은 이제 쓸 수 있는 기능이 한정되어 있고, 이제 유료로 쓰면 스파크 프리미엄하고 이제 크리에이티브 프로라는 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1년 결제를 할 경우에 132,000원, 한 달에 11,000원이네요. 어도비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이 어도비 스파크를 유료 결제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카드뉴스하고 이제 페이지도 추가로 더 만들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다른 또 좀 자주 사용하는 서비스들이 있으니까 그걸 좀 더 사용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도비 스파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분들 슬라이드 형태의 동영상 파워포인트로 만들 수도 있고 또 다른 서비스를 통해서도 만들 수 있지만 어도비 스파크를 쓰면 좀 더 편한 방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어도비 스파크도 한 번씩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